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 일 리플이 미국 통화감독청에 전국 단위 은행 인가를 공식 신청했습니다. 이 뉴스는 월스트리트 저널을 통해 처음 보도되었으며 고디어 리플 대변인이 이를 확인했어요. 이 인가가 승인될 경우 리플은 주 단위가 아닌 연방 차원에서 감독을 받게 되며 전국적인 암호화폐 금융 서비스를 직접 제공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금융사업 확장을 넘어 암호화폐 업계 전체의 제도권 진입을 의미하는 큰 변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이 결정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이 동일한 연방은행 인가를 신청한 직후 나온 것입니다. 현재 미국 의회는 스테이블 코인과 디지털 자산 시장 구조를 규제하는 법안을 심의 중이며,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법적 불확실성을 줄이고 기관 신뢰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풀이돼요. 리플은 이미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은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발행하고 있으며 현재 시가총액이 약 사억 육천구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 수탁 서비스도 함께 제공 중이에요. 알엘유에스디는 십이월 출시 이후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팔십칠 퍼센트 성장했으며 월간 거래량이 팔억 육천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특히 리플의 잭 맥도날드 스테이블 코인 담당 부사장은 알엘유에스디의 성장이 내부 예측을 뛰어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엑스알피는 약 삼에서 오 퍼센트 상승해 이 점 이육 달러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약 이 점 이삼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오랜 기간 규제 리스크로 눌려 있었던 엑스알피에 대해 시장이 신뢰 회복의 시그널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와요. 특히 이번 인가는 단지 리플 기업의 자산 확장 수준이 아니라 엑스알피를 둘러싼 규제 논쟁의 구조적 전환을 암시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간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간주한 에스이씨와의 분쟁은 마무리 단계에 있고, 이제는 연방기관과 직접 연결되는 신뢰 인프라 확보로 방향을 전환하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잠깐 중요한 말씀 하나만 드릴게요. 이런 복잡한 은행 인가 절차와 연방준비제도, 마스터 계좌 신청 과정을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전문가 소통방에서는 리플의 은행 인가 진행 상황부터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 성장 분석, 그리고 연방 차원의 암호화폐 규제 변화까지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은행 인가 승인 후 XRP 가격 시나리오, 제도권 진입에 따른 기관 투자 유입 전망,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그리고 TradingView 공유까지 전문가들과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받아보시고 지금 이만 구독자 돌파 기념 이벤트로 텔레그램 입장 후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메모해 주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무료로 드리니까 놓치지 마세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같은 주 초 리플이 인수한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통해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마스터 계좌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이 계좌를 확보하게 되면 리플은 중앙은행에 직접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중개은행을 거치지 않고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인 미국 국채 등을 직접 예치할 수 있어요. 이는 알엘유에스디에 대한 보안성과 신뢰도를 크게 높여줄 수 있는 구조, 구조적 변화로 간주됩니다. 이전까지 크라켄, 커스토디아 뱅크 등 암호화폐 기업들이 마스티, 다시 마스터 계좌를 신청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기 때문에 리플이 해당 계좌를 실제로 확보하게 된다면 이는 업계 최초 사례가 될 수도 있어요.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X를 통해 리플의 오랜 compliance 전통에 따라 통화감독청에 국가은행 인가를 신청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승인될 경우 뉴욕 금융서비스국을 통한 주 차원과 연방 차원의 이중 감독을 받게 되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신뢰의 새롭고 독특한 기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리플만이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서클, 비트고, 코인베이스, 팍소스 등 다른 암호화폐 네이티브 기업들도 적극적으로 은행 유사 지위를 추구하고 있어요. 현재까지 앵커리지 디지털이 이천이십일 년에 연방은행 인가를 확보한 유일한 암호화폐 기업으로 남아 있습니다. 앵커리지 디지털의 나단 맥컬리 씨이오에 따르면 이 과정은 상당한 compliance 비용과 집중적인 규제 감독이 필요했다고 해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전체가 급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은 사상 최고치인 이천오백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중 테더가 천삼백칠십억 달러로 여전히 시장을 지배하고 있지만 새로운 플레이어들의 진입이 활발해지고 있어요. 미국 의회에서 심의 중인 지니어스 법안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의 은행 인가 신청 러쉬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완전히 뒷받침된 준비금을 보유하고 규제 승인을 받아야 해요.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한 빨리 하원을 통과해 자신의 책상에 도달하기를 원한다고 밝힌 만큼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의 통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의 잭 맥도날드 스테이블 코인 담당 수석 부사장은 국가 인가와 마스터 계좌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투명성과 compliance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중 규제 체제는 기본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투명성과 compliance의 새로운 기준을 설정할 것입니다. 통화감독청은 이제 리플의 사업 계획, 자본화, 리스크 통제, 경영진 이력 등을 검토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보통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을 포함하며 십이 개월 이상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현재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규제 환경과 폴 애킨스가 새로운 에스이씨 의장으로 지명된 상황을 고려하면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만약 리플이 은행 인가를 받게 되면 주 경계를 넘나드는 서비스를 연방 규제에서 확장할 수 있게 되고 여러 주별 송금업 라이선스가 필요 없게 되어 이는 리플이 미국 금융 시스템에 더 깊이 통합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연방 인가와 마스터 계좌 신청이라는 이중 전략은 리플의 금융기관화를 위한 마지막 퍼즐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엑스알피가 규제 리스크 자산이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했지만 앞으로는 정식 은행 면허 보유 기업의 코인이라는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아직 신청 단계이며 실제 승인까지는 몇 달이 걸릴 수 있지만 시장은 이미 이 변화의 가능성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와 글로벌 결제망 확대를 노리는 리플에게 이 소식은 단기 호재에 그치지 않고 XRP 생태계 전체의 valuation을 바꿀 수 있는 근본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현재 엑스알피는 약 이 점 이삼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약 천삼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은행 인가가 승인되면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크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XRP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돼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복잡한 은행 인가 절차와 마스터 계좌 신청 과정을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전문가 소통방에서는 매일 리플 은행 인가 진행 상황부터 알엘유에스디 성장 분석, 그리고 연방 차원의 암호화폐 규제 변화까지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은행 인가 승인 후 XRP 가격 시나리오, 제도권 진입에 따른 기관 투자 유입 전망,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트레이딩 뷰 공유, 그리고 중장기 투자 전략까지 전문가들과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진짜 전문적인 분석에 기반한 투자 전략과 은행 인가 승인 타이밍, 더 이상 혼자 놓치지 마시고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전문가들과 함께 하세요.
지금 이만 구독자 돌파 기념 이벤트로 텔레그램 입장 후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메모해 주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무료로 드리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리플의 미국 연방은행 인가 신청과 그 의미, 그리고 엑스알피의 제도권 진입 가능성을 심층 분석해 보았습니다. 특히 리플이 단순한 암호화폐 기업에서 정식 금융기관으로 도약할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다는 점에서 신중하면서도 낙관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오늘 다룬 내용이 여러분의 XRP 투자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정확한 분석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